자양 칠 구역은 언제쯤 착공할까요? 자양 칠 구역도 물이 있긴 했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 않으실까요? 뭐 그쪽은 이쪽 그 지금 현재 영동대교 지나가면서 지금 거기가 자양 사 구역인가요? 그 지금 입주 시점쯤에는 좀 본격적으로 진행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아, 퍼펙트 입지 잘, 아, 네, 감사합니다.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음, 질문 주신 분 중에 영등포구 지식산업센터 유독 많던데 공실이용과 그 지역의 비전은 어떨까요? 양평역이죠. 양평역에 거기가 중공업 지역이어서 그 지식산업센터들이 많이 지어졌어요. 많이 지어지고 거기가 구로하고는 조금 다르게 세제 혜택이 아마 다 있진 않은 것 같은데, 어, 이제 지식산업센터들이 좀 단기간에 너무 많이 지어졌죠. 그쵸? 문래동 쪽도 그렇고 지금 당산 이쪽으로 많이 지어졌어요. 그래서 공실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요. 그 가산 디지털 단지 가도도 이제 공실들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은데, 그쪽은 좀 지식산업센터는 조금 그 조심하시는 게 이제 타이밍상으로 맞지 않나? 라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지었어요. 조금 시차를 두고 이게 이제 지식산업센터도 이제 연착륙을 해야 되는데 한꺼번에 그냥 확 지어가지고 돈 된다고 하니까 이제 시행사들이 왕창 지어놔가지고 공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조심 좀 하셔야 됩니다. 예. 이제 저도 잘 모르는 지역인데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 입지 어떤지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을 하신 분이 계셨어요. 계셔가지고 어 사실 좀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아, 그 거기더라고요. 양주시 장면 이렇게 했을 때는 몰랐는데 그 장흥유원지 있는 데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는 사실 토지 투자가 맞지 않을까요? 예. 그 토지 투자가 맞는 것 같고요. 여기에는 향후에 이제 뭐 관광단지로 개발할 수도 있을 텐데 아마도 물류나 산업단지 쪽으로 개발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돼요. 그래서 이 장흥 같은 경우는 뭐 토지 투자는 장기적으로 좀 해놓을 만하다. 근데 땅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저랑은 좀 시각차가 좀 많아서, 네, 투자를 뭐 이제 자본가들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장기적으로 묵혀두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 부분은 이제 감안을 하시고 투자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용산구 선인상가 투자 관점. 어, 살 수만 있으면 사시면, 이제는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익을 만큼 익었잖아요. 그 아주 많이 무르익었어요. 아주 많이. 아주 많이 무르익어서 투자를 뭐 하실 수만 있다면 음, 하시는 것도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보입니다. 빌딩 투자는 적어도 얼마 정도 있어야 할까요? 뭐 이 유튜브에 <laughs> 보시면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 어, 뭐 작은 거 사면 뭐 한 오억만 있어도 사시는 분도 있고요. 아파트 투자보다는 조금 많이 들어가긴 합니다. 근데 이제 건물 투자라고 하는 게 그 뭐 case by case여서 매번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뭐 한 십억 정도면은 시작은 하실 수 있습니다. 오억에서 한 십억 정도면 시작은 하실 수 있고요. 그거 가지고 이제 조금씩 이렇게 그 순차적으로 불려나가시는 그런 게 필요한데, 이제 여기에도 뭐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부동산 자산이나 잠자고 있는 자산들이 좀 있으신 분들이 좀 유리하고요. 근데 이제 다 해서 나는 이거 뭐 한 오억밖에 없다, 다른 건 아무것도 없다 라고 할 때는 조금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왜? 대출이나 이런 부분이 좀 제한이 많아서 어렵긴 합니다. 음. 백호 지상 분양 받아놓은 거 있는데 백호 아, 계약금 포기하더라 포기하는 거야. 계약금까지 포기하실 단계는 아니신 것 같고요. 뭐 어느 정도 들어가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백호도 미분양이 거기 꽤 있을 겁니다. 거기 지금 지산센터 그 많이들 분양하셨어요. 보니까 광명도 있고 뭐 이런 그 서울 외곽 쪽에 지산센터들이 많이 분양을 하면서 서울 시내도 지금 미분양이 많은데 서울 외곽으로도 지금 미분양들 꽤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금리 때문에 이게 지금 별 수익을 못 내시는 상황입니다. 강서구 가양 육 단지 아파트, 등촌주공 아파트 중에 어디가 좋을까요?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맞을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가양동보다는 등촌동이 상급지입니다. 그쵸? 네. 등촌, 그 뭐 고덕주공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그 고덕주공이 좀 낫지 않을까요? 네. 가양 육 단지도 좋습니다. 좋긴 한데 거기도 그 갈 길이 멀기도 하고요. 일단 상급지가 더 낫지 않을까요? 가격 때문에 이제 뭐 이렇게 못 들어오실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상급지로 오시는 게 낫죠. 역 근처, 한강 근처 중에서 어디가 더 좋을까요? 주택은 주택은 입지별로 좀 다르죠. <laughs> 네. 어, 저는 그 일단 상급지로 가시는 게 맞다고 봐요. 네. 등촌주공은 아무래도 역 근처시고 가양역단지가 이제 한강 근처신 것 같은데 아마 이제 그거는 여러 가지를 따져 보시고 가야지 뭐 그 한강이 마냥 뭐 좋은 건 아닙니다. 일단 상급지 가셔서 한강 보이면 가장 베스트하고요. 뭐 뻔한 얘기인가요? <laughs> 네. 이문 휘경 뉴타운 분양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문 휘경 그쪽에 사시는 분들, 동대문 쪽에 사시는 분들은 이문동은 많이 환경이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그쪽 뭐 분양 받으실 수가 있다면 분양 받으시는 게 좋죠. 어, 계약금, 어우, 계약금 오천 정도나 들어가셨어요? 그러면 뭐 십 퍼센트 들어서 오억이신데 일단 그 임대만 맞추실 수 있다면 임대 맞춰놓고 하시면 좋은데 그게 이제 공시될 위험이 있다라고 하시면 좀 꼼꼼히 따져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계약금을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제 마이너스 피라도 예를 들면 좀 계약금 일부라도 좀 회수하실 수 있는 방안을 찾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너무 아까운데요. 분당 송파 실거주 미래가치를 어디 가죠? 당연히 송파로 오셔야죠. 네. 분당보다는 송파가 상급지예요. 네. 분당 사시는 분도 근데 그 분당의 천당이라고 그러니까 진짜 분당이 대한민국 최고 상급지인 줄 아세요. 왜냐면 제가 판교에 살아봐서 합니다. 분당 사시는 분들은 서울보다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신데 어, 투자로는 상, 상급지는 송파가 상급지입니다. 내년 준공인데 공실이 걱정이시구나. 이게 일단은 준공이시면 주변 뭐 임대료를 싸게 놓으셔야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 전, 아, 참. 제가 뭐 이렇게 도와드릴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음, 지산센터 한참 이거 하실 때 분양 받으셨구나. 그 금리가 낮다고 할 때. 어, 좀 아쉽네요. 음. 저는 마포 전세에서 은평 자가로 들어갑니다. 우울합니다. 아니요, 은평 자가로 들어가시면 좋아요. 그 저는 마포보다 은평이 더 많이 오르실 거라고 보는데요. 그 상암동 개발도 호재도 있고요. 은평 쪽은 지금 호재들이 많이 있어요. 지티엑스 그 뭐 A노선 뭐 가는 호재들도 있고, 창릉 신도시도 개발하면 인접돼 있잖아요. 은평 쪽은 많이 조, 호재들이 있습니다. 그쪽은 좀 그 그렇게 우려하실 필요 없어요. 아마 지산센터는 요즘에는 거래가 아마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시기적으로 어려운 시기라 너무 뭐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제 입주가 얼마 안 남았다고는 하는데 하반기 돼서 금리가 조금 인하되기 시작하면 아마 조금 온기가 돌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때쯤 바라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 기다려 보시죠. 예, 너무 막 그 이게 걱정한다고 해결될 일은 아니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좀 느긋하게 여유를 좀 가지시고요. 하반기 금리 떨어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보십시오. 송파 한양 일 차, 한양 이 차 미래성 어떨까요? 송파는 어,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 중에 인구가 가장 많잖아요. 이유는 아파트밖에 없어서 그렇기도 해요. 그런데 어, 지금부터는 그 저층 아파트 재건축은 거의 다 끝나가잖아요. 저층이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오 층 이하 이런 옛날 주공 아파트들이에요. 근데 그것들 끝나고 중층, 고층 아파트들 재건축을 이제 시작하는 시점이라 사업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사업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재건축 오래 들고 계신 것보다는 새 아파트로 갈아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입지 차이가 중흥 S와 고덕 그라시움 중 같은 강동구인데 입지가 차이가 있나요? 차이 있을 겁니다. 이제는 날 겁니다. 아마 고덕동이 그동안은 신, 그 새 아파트들이 많아서 고레일이었죠. 고레일부터 시작해서 그 주공 아파트들 재건축한 것들 때문에 좋았는데요. 실질적으로 아마 강동구에서는 천호동이 그 입지면에서는 좀 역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 한 이십오 년쯤에는. 어, 배곧 지역 자체는 그렇게까지, 배곧은 이제 시작하신 거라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게 경쟁할 것들이 많지는 아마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금리 떨어질 때까지만, 금리 시그널만 있으면 아마 또 조금씩 그 투자자들이 유입이 되실 거예요. 그렇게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십시오. 전세둔 분당 아파트 팔고 송파로 갈아탈까요? 저 같으면 갈아탈 것 같습니다. 재개발 중에 모아 신통보다 역세권 시프트가 사업성이 좋아 보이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이건 뭐 그 단지별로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뭐가 딱 좋아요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신통 쪽이 좀 노-, 좋지 않을까요? 역세권 시프트는 사실 사업성은 초반에 좋았습니다. 요즘은 근데 지가가 많이 올라서 그렇게 사업성이 막 아주 초창기보단 좋지, 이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번동 모아주택 개발지 단독주택 현재 조합까지는 설립 완료되었는데요. 엑시트, 어, 조합 설립 대수는 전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신당동 남사타운 좋습니다. 신당동 남사타운 뭐 재건축 리모델링 입지가 좋잖아요. 네. 안산 고잔은 제가 잘 모릅니다. <laughs> 네. 안산 고잔까지 제가 진출해 있지는 않고요. 아, 고잔 구구역은 알고는 있는데 이게 뭐 좋다 나쁘다? 뭐 투자로서는 그렇게 제가 뭐 이렇게 관심 갖는 지역은 아니어서 제가 뭐라고 말, 뭐 이렇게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봉담이, 아, 예, 좀 탈탈탈 이렇게 정리하셔가지고요. 지금 그 강동 중흥 아니래도 이러다 또 강동 주 가격 다 오를라. <laughs> 저희 투자자분 때문에 다 오를 것 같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그거 거기 말고도 지금 그 청량리 그 스카이캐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가격 떨어졌을 때, 가격 떨어진다고 폭락한다고 할 때 이때 들어가시면 돼요. 예, 저 그냥 샘플로 제가 이제 그 말씀드렸는데 뭐 강동 전부 중흥 S클래스에서 다 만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예, 꼭 그건 아닙니다. 예. 이촌동 한가람, 아, 이촌동 한가람 저기 투자 겸 실거주 가실 수만 있으면 좋죠. 예. 가실 수만 있으면 좋습니다. 근데 이촌동 한가람보다는 음, 여의도, 음, 여의도, 여의도가 더 비쌀 수 있어요. 비쌀 수 있습니다. 네. 한 이남이잖아요. 여의도는 음, 한강 이남입니다. 거기는 한강 이북이고. 아, 좋아요 눌러달, 좋아, 좋아요를 눌러달라고요? 아, <laughs> 예. 오늘 저기 그 한 시간 지났다고요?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참. 전 이런 얘기하는 게 민망스러워서 말을 못하겠어요. 잘. 아, 오억 관련해서 재건축 아파트 문의 방금 대림 아파트 일자 한, 예, 예. <clears throat> 고덕주공, 이게 오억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건 약간 레버리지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오억으로 일단 쓰시고요. 대림 일 차? 대림 일 차 말고 그 작은 평형 있으실 텐데, 쪽에. 저, 제가 나중에 한번 작은 평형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 응봉동 그쪽 괜찮아요. 예. 응봉동 쪽에, 응봉, 맞죠? 예.
아, 명의라고 이쪽은, 아, 평형이 크구나. 거의 삼십 평대죠. 이십 평대는 없을 겁니다. 맞습니다. 방이역, 오금역, 경찰병원역. 송파는 어느 쪽이 좋을까요? 송파, <laughs> 아, 송파요? 아, 뭐 어떤 걸 물어보시는지 제가 이해가 안 돼서. 아파트 말씀하신 거죠? 송파 쪽은. 아시아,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가 짱이고요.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도 좋고요. 네, 그런 데가 좋습니다. 아, 오억이면 저기, 아, 생각났다. 오억이면 저기 그 그라시움 이십 평대 있습니다. 작은 거. 그거 저기 전세 끼고 한번 투자해 보시는 것도 전 나쁘지 않아요. 조금 있다가, 지금 말고요. 조금 있다가. 음. 나중에 그 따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벌써 또 이렇게 한 시간이 다 됐다고 빨리 끝내라고 하네요. 네. 시간 진짜 잘 가네요. 서초 우면동 아파트는 상급지로 보여. 예, 서초 우면동 아파트는 상급지, 서초에서 상급지는 아니에요. 서초지만 상급지로 보기는 어려울까요? 네. 대표님 책 샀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화면이 멈춰요? 아, 저희 한 시간 넘었다고요? 다들 집에 가려고 저 빨리 끝내자고 하네요. 전 재밌는데. <laughs> 대표님이시라면 무주택자고 육억 정도 자본 있고 직장이 구로 쪽이라면 어디 아파트 구매하실까요? 어... 아, 유월달 이후에 저희 전세가 폭락한다고 하는 그 언론 기사 많이 나오실 때요. 이때쯤 가셔서 육억 정도 들고 계시면 들어가실 수 있는 데가 어, 목동 쪽은 조금 어려우실 것 같고요. 그 광명 쪽, 예, 그쪽에 전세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거 그 일단 레벌 좀 쓰셔서, 예, 열심히 레벌 좀 쓰셔서 가시는 거 저기 추천드려요. 광명도 괜찮습니다. 광명도 향후에는 미래가치 풍부하고요. 그 다음에 저 영등포 쪽도 좀 보세요. 영등포역 근처, 영등포 구청역 뭐 이런 쪽 있습니다. 아, 일원역이요. 아, 일원역이 그 변화가 없어요. 시간이 좀 많이 걸리실 것 같아요. 일원역 같은 경우는. 헬리오시티요? 헬리오시티를 꼭 지금 가야 되나요? 하비오 푸르지오. 제가 안 좋아하는 지역입니다. 천호 S클래스 분양권, 거여 이편한 셋중.
물어보실 것도 아닌데요. 이건 저 천호동 간다니까요, 저는. <laughs> 네. <clears throat> 잠원 한강변 재건축 살고 있는데 언제쯤 나오면 될까요? 잠원동 한강변 재건축 하신 거 살고 계시면 뭐 새 아파트시잖아요. 근데 잠원동이 지금 메이플자이도 있고 원베일리, 그 다음 신반포 십칠 차인가요? 그것도 지금 있고, 그래서 거기가 지금 이제 당분간은 조금 전세가들이 많이 빠질 것 같습니다. 그냥 실거주하고 계시면 실거주하고 계실 게 맞을 것 같고요. 잠원동 같은 경우는 재건축 뭐 그냥 개, 살고 계신 게 낫지 않을까요? 지금 마땅히 옮겨가실 데 없고, 저는 잠원동에서 갈아탈 만한 지역은 저기 이제 대치동이죠. 도곡역인데 우성, 선경, 미도 아파트 정도? 그 정도가 아마 대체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파크리오도 어, 십 년, 십오 년이 넘은 아파트는 저는 잘 안 갑니다. 송도 자이더스타 분양권, 어, 송도 이런 데는 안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아파트 전문가 되겠습니다. 제가 빌딩 전문가인데 이게 아파트 전문가 <laughs> 돼가지고 오늘, 예, 다음에는 이게 이제 좀 그 건물 투자하시는 이 내용으로도 질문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왜냐면 이게 아파트만 계속 물어보셔가지고 아파트 얘기만 한 시간 내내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게 그 저 같은 경우는 아파트는 이천 년도죠. 이천 년도 처음에 그 신혼집 경매에 이게 들어가면서부터 아파트 공부를 시작해서 뭐 그러다 보니까 전 서울 전 지역들 뭐 이런 많은 지역들을 좀 다니기도 했고, 직업 특성상 이제 삼성에서 건설회사 다니다 보니까 어 제가 처음에 잠원동에서 근무를 했고요.
경매 이게 들어가면서부터.
그 다음에 보광동, 그 이제 이 총신대 입구역이죠. 저 동작초등학교 있는 데 있습니다. 거기 삼성 아파트 하나 있어요. 거기 거기 그 다음에 중계동 가나안 연립이라고 지금 삼성 아파트 하나 있어요. 중계동 가면. 그 다음에 노원역에 있는 삼성생명사옥, 뭐 그 그 다음에 군자역에 있는 그 삼성 리빙프라자 지금 바뀌었더라고요. 그, 그, 뭐, 그런데 근무 정말 많이 했습니다. 구리 그 중앙시장 와시나요? 중앙시장 있는데 그 웨딩홀, 중앙 웨딩홀 있습니다. 거기 삼성 생명사옥 있습니다. 거, 그런데도 근무해봤고요. 뭐 제가 서울에 근무를 많이 해서 목동, 뭐 이런 데도 있어 봤고요. 아, 일산에도, 파주에도 있습니다. 파주에도. 저 근무 많이 했죠. 제가 이제 건설회사 다니면서 건물 지어본 것만 한 삼십 개는 넘는 것 같습니다. 네. 뭐 별의별 거 다 지어봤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아, 마지막에 올라오셨네. 한남 일 구역 재개발 물건 있는데 손절, 아, 네. 자, 하셔, 그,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네. 그 한남 일 구역은 정리하시고요. 다른데 뭐 그쪽 재건축 하시거나 이쪽으로 갈아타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요? 시기적으로 너무 오래 걸립니다. 음. 강남 일 점 오 퍼센트 수익률 건물과 사 퍼센트 수익률 건물 있으면 둘 중 어떤 것을 선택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도 잘 모르고요. 이제 보-, 물건을 봐야죠. 건물을 보고 이제 해야죠. 강북구 역세권 지하철역 바로 앞. 강남은 이면도로. 어, 지역적으로 강북도 여러 지역이 있어요. 여러 지역이 있어서 요거는 뭐 제가 좀 보고 말씀드려요. 섣불리 이거 말씀드릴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방송은 유월 이십사일이요?
십사 일이요.
유월 십사일 수요일날, 예, 밤 여덟 시에 합니다.
일곱 시 반입니다.
에?
일곱 시 반입니다.
아, 일곱 시 반에 한답니다. 일곱 시 반. 이거 별도로 따로 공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오늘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좀 많은 내용들을 좀 말씀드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정말 짧네요. 네. 아, 이 마지막 질문을. 네, 하남 대장 아파트들 강동구 시세랑 같이 가는 건가요? 아니요, 같이 안 갑니다. 하남은 저기 강일지구가 있어서 가격이 조금 영향을 좀 받아요. 그래서 그 삼 기 교산 신도시도 있고 해서 하남 쪽 아파트는 좀 조정을 받으실 거예요. 네, 그건 참고하세요. 예, 다음 라이브 방송은 유월 십사일, 아, 유월 달은 십사일, 이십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진행합니다. 네, 감사합니다.